자, 일단 오늘 그 수업을 비가 너무 와가지고 저기 승엽이 혼자 왔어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만약에 다 대부분 오고 한두 명 안 오면 수업을 그냥 정상적으로 나갈 텐데 <laughs> 혼자 와 있어서 차라리 오늘 우리가 숙제 검사할 것만 이게 독해만 문법만 좀 하고, 독해도 사실은 다음 걸 나가기가 조금 힘들어요. 컴퓨터 이게 그 방송으로 들어갔고 수업하는 건 아무리 좀 효율이 떨어져서 음, 일단 그 오늘 그 이거 우리 여러분 숙제로 나가야 될 것 조금 봐놓을게요. 이거 숙제는 우리 요 지금 그 리뷰 섹션 있죠? 리뷰 섹션. 여기에 일 번부터 뒤에 이십사 번까지 여기 숙제를 일단 해갖고 오는 게 문법 숙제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안 오신 분들은 선생님이랑 오늘 승엽이랑 한 수업 이거 지금 틀린 거 있다가 설명 들을 거 있으면 그거 방송 청취해 주시는 게 두 번째고, 그 다음에 독해는 지금 그 다음 단원을 우리가 이거 저번 단원이죠. 삼십칠 페이지는. 사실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 다음 이 뒤에 나와 있는 삼십팔, 아, 몇인가요? 페이지 봐보세요.
사십.
사십부터 사십일까지 맞죠? 요거 지금 다 돼 있으신 분은 따로 더 안 해도 돼요. 근데 이제 안 돼 있으신 분은 이거 다음 시간, 원래 이거 원래 우리가 할 건데 이거를 오늘 지금 다들 안 오셔가지고 이거 수업은 다음으로 미룰게요. 자, 그러면 일단 그 오늘 우리가 수업할 거 지금 여기 팔십이 번부터 구십이 번까지 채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기할게요. 자, 다 풀어 오셨겠지? 팔십일 번에 일 번, 오 번, 팔십삼 번에 오 번, 팔십사 번에 일 번, 팔십오 번에 이 번, 팔십육에 오, 팔십칠에 오, 팔십팔에 삼, 팔십구 번에 사 번, 구십 번에 오, 구십일, 구십이 각각 삼 번, 일 번입니다. 자, 틀린 거 번호 불러주세요.
어, 팔십이 번인가?
팔십이 번, 구십일 번, 구십일 번이요? 달랑 두 개예요? 어, 너무 없네요. 오케이, 일단 팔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빈칸에 알맞는 거 쓰는 건데, 이거 우리 지금 보시면 일단 가장 기본적인 수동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수동태에서 제일 먼저 파악할 게 동사가 어디 있는지 하거든요. 동사는 뭐야? speak죠. 그리고 동사 뒤에 오는 English란 이 명사가 바로 목적어입니다.
자, 물론 문장 맨 앞에 있는 거 당연히 주어인 거 여러분 잘 아시겠고. 자, 이거를 이제 수동태로 이렇게 바꾸라 그러는데 한 가지 바뀌지 않는 게 있다 그랬죠. 그게 뭐가 바뀌지 않는다? 시제는 그대로 똑같아요. 여기 문장의 동사 시제 지금 현재형이죠. 이거는 바뀌지 않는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문제를 보셔야 됩니다. 일단 목적어로 있는 English라는 게 주어 자리로 가고, 그럼 여기는 지금 없어요. 왜 없냐면 뒤에 생략이 되어 있는 주어, 바로 by people은 생략이 되어 있어요. 생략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일반인이거나 누군지 모르는 경우, 이때는 일반인이죠. 이런 경우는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빠져 있죠. 다음에 speak란 단어를 우리가 수동태로 바꾸려면 be동사 플러스 피피인데 중요한 거 이 be동사가 뭐가 돼야 돼? 바로 시제 영향으로 현재형이 돼야 돼요. is spoken in Canada 라는 형태로 답은 오 번이 돼줘야 되는 문제가 되겠죠. 자, 잘 보셨죠? 또 넘어가서 구십일 번 보겠습니다. 구십일 번. 아하, 이거는 좀 어려워요. 이거는 맞히는 게 이상합니다. be known이라는 거 뒤에 우리는 뭐만 배웠냐면 to라는 것만 배웠어요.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다 선생님이 몇 가지 이걸 좀 적어 드릴 테니까 이거는 지금 방송 들으시고 아니면 지금 승엽이는 같이 정리해 주세요. 우리가 be, be동사 플러스 known이라고 쓰면은 당연히 뭡니까? 알다가 아니고 알려지다죠. 근데 이 뒤에 쓸 수 있는 게 by 말고 들어갈 수 있는 게 여러 개가 있어요. 일단 제일 먼저 우리가 배웠던 to 있죠. to를 쓰게 되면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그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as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as. 이거는 뭐뭐로서 알려지다. 세 번째는 for가 있습니다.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자, 그리고 이것과는 조금 거리가 먼데 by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약간 달라. 알려지다. 뭐뭐를 뭐뭐으로 판단하여 알 수 있다. 좀 이상하죠? 자, 이렇게 자, 각각 전치사가 어떤 게 뒤에 들어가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데, 자, 기본적으로 be known은 우리가 잘 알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내용상 한 친구는, 한 사람은 그의 company라는 단어가 회사가 아니고요. 이게 friend라는 뜻이에요. friend.
친구에게 알려지다, 친구로서 알려지다, 친구 때문에 알려지다, 친구를 보면 판단하면 알 수 있다라는 뜻으로 이때는 by가 들어가는 아주 어려운 문장이에요. 이거는 고등학생들도 조금 어려워해요. 이걸 외우지 않고서는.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있다는 걸 알아야 되니까 요렇게 이렇게 많은 걸 넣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정리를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정리해 주세요. 자, 그리고 이걸 정리 다 하신 분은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숙제로 뒤에 해갖고 와야 될 거, 그 부분 있겠죠? 이거 뒤에 좀 볼까요, 그러면? 여기 이십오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한번 볼까요? 우리 지금 승, 승엽이한테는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 부분을 오늘 나랑 풀어볼 수 있는 게 하나, 두 번째는 다른 프린트가 있어요. 프린트. 이거 프린트를 풀어보는 거 둘. 일 번과 이 번 중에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일 번이요.
아하, 이걸 푸는 걸 하고 싶으세요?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이 뒤에 오늘 조금 풀어서 이것까지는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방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이것도 정리 잘 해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 승엽이 이십오 번부터 해가지고 주관식이잖아요. 이십칠 번까지 한번 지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일단 승엽이가 벌써 다 풀어버렸다니까. 좋습니다. 일, 이십오 번 볼게요. 자, both라는 단어. 이거 보세요. Both A and B. 뭐라고? Both A and B. 이거는요, 영어에서 A, B 둘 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A니까 뭐야? 영어와 두 번째, French라는 것은 프랑스어 둘 다 캐나다에서는 사용된다. 사용이란 단어가 사실은 우리가 use를 이용하지만, 그죠? 원래 뜻은 이거지만 여기에서는 뭘 써라? speak란 말을 써라. 이유는 왜? 언어는 speak란 말을 쓰죠. 우리가 use란 말을 안 쓰죠. 어쨌든 근데 이 문장에 얘네가 지금 주어인데 영어가 말할 수 있습니까? 프랑스어가 말할 수 있으면 말 되어진다라는 수동의 뜻으로 써야겠죠. 그러면 뭐하고 뭐? be동사 플러스 피피. 일단 피피는 우리가 알죠. speak의 피피 뭡니까? spoken입니다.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be동사가 들어가는데 뭘 쓸까요? 현재일까요? 일단 과거일까요? 사용된다는 건 지금은 말하죠. 그 다음에 앞에 쓰인 주어가 하나예요? 두 개예요? 그러면 여러 개의 의미로 are spoken이라고 쓰셔야 됩니다. 맞았나요? 두 번째, 별들은요, 사용, 이때 사용은 진짜 사용하던 뜻이네요. 그죠? 이 use를 이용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 여기에는 뭐가 나와 있냐? 뭐뭐 할 수 있다라는 can입니다. 이걸 뭐라 부르죠? 우리가 조동사라 부르죠.
자, 그리고 문장의 주어가 바로 아까 말했던 별들이야. 별들이 사용을 합니까? 사용되어집니까? 여기서는 사용되어질 수 있다니까 이 수동의 의미를 써야 되죠. 그러면 이 can 뒤에 be, 뭘 써야 됩니다. 수동태 의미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를 쓰는데 중요한 건 can이라는 조동사는 뒤에 반드시 뭘 쓴다?
동사.
그렇습니다. 동사 원형을 적어야 되니까 이 자리에는 다른 거 못 들어갑니다. 뭐밖에? be 그대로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use의 피피는 used라고 이렇게 쓰시면 답이 됩니다. 맞았나요? 틀렸나요? 뭘 썼습니까?
저 is 아니 R R R.
이래 are를 야, 미안합니다. 선생님 화내면 안 되는데 화 욱 났어요. 자, 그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will이라든가 can이라든가 뭐 must라든가 뭐든 좋아요. 얘네들 뭐라 부른다? 그렇죠. 조동사라 부르죠. 조동사 뒤에는 비동사 플러스 뭐가 오든 뭐가 오든 반드시 얘 뒤에는 무조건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이 자리에 떡하니 are를 쓰는 이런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알았죠? 앞으로 틀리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 방은 자, 여기 뒤에 보면 이게 나왔죠. 시, 파티가 시작되기 전에란 말로 before the party start가 나왔으니까 장식이 하는 게 아니고 장식되어져야만 한다라는 수동태 문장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럼 decorate가 장식하다야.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앞에 있는 그 방이 장식을 할 수는 없죠. 수동태인데 중요한 거 여기도 뭐가 있냐? 이 has to가 있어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이 has, have나 has to 뒤에 뭐가 들어가요? 여기도 역시 원형을 적어야 돼요. 동사 원형을. 그럼 여기는 뭐가 들어가다? has to be decorated 피피. 여기 적으셔야겠죠. 맞았나요? 뭘 틀렸습니까? 또 are을 썼습니까? 또 is를 썼습니까? 야, 이거 고질적인데? 내가 뭐라 했어요? 승엽. 아, 이거 마치 승엽이한테 욕하는 느낌이네. 좀 신중하게 문제를 푸세요. 너무 빨라요. 내가 보기에는 지나치게 빨라요. 그러면 실력이고 뭐고 간에 실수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너는 정말 그걸 좀 차분하게 고쳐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수동태 바꾸는 거 이 세 개. 이번에는 좀 침착하게 해보세요. 이십팔, 이십구, 삼십. 오케이? 자, 첫 번째 거. 자, 위에 능동태를 이렇게 수동태로 바꿀 때 하나 안 바뀌는 게 있다 그랬죠. 바로 뭐? 시제. 이 brought는 뭐의 과거? 가지고 오다는 bring의 과거니까 여기도 수동태 만들 때는 시제는 과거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목적어는 뒤에 Fred가 목적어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잘못된 음식을 가져다 줬다는 이 목적어가 두 개가 옵니다. 그런 두 중에 두 번째 목적어를 문장의 주어로 뺐어요. 그죠? 자, 그러면 수동태 만들 때 일단 the wrong dish 다음에 비동사는 was, brought의 bring의 과거 분사는 그대로 brought를 씁니다. 그럼 뒤에 Fred라는 여기 문장의 목적어 사람이 남아있죠. 그럼 이 앞에 뭘 넣어줘야 돼요? 누구누구에게 전달해 주다는 말로 전치사 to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형태입니다. 여기도 역시 이때는 bought입니다. buy의 과거형, buy의 과거형. 그럼 이것도 역시 수동태 만들려면 과거 쓰겠죠. 자, 뒤에가 나에게 스마트폰을 사줬다. 그럼 역시 여기도 목적어, 아이고. 두 번째는 목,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라 그래요. 직접 목적어 문장 맨 앞으로 왔죠? 그럼 내용 어떻게 돼? Smartphone was bought. 근데 여기는 똑같은데 to를 쓰면 안 돼요. 이유는 왜요? 어?
아니 아니
우리가 buy나 make나 또는 cook이나 또 get과 같은 이런 단어가 수동태로 바뀌면 반드시 뒤에 for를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for me라고 쓰시면 답이 됩니다. 다음 마지막, 아마 여기서 자, 두 개의 티켓이 티켓들이 자, 그런데 수동태를 만들려고 봤더니 일단 비동사 플러스 피피죠. 피피인데 gave는 give, gave, given이에요. 이 자리는 given이 들어갑니다. 비동사 뭐 쓰셨어요? 이거 맞히시면 제대로 한 거고.
뭐.
그렇죠. 왜? 티켓 두 개라는 게 여기선 주어기 때문에 was를 쓰면 안 됩니다. were given, 누구누구에게 라는 말로 to him이라고 쓰시면 답이 됩니다. 자, 어, 잘했어요. 음, 집중해서 하니까 잘하죠. 자, 자, 나머지 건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어서 할게요. 사람들이랑. 일단 여기까지고, 자, 숙제 잘 기억해 두세요.